한 달, 두 달 지나면 몸은 이미 지쳐가지고요, 기운이 잃어요. 그러면은 냉기를 뽑아내는 힘까지 잃기 때문에, 특히 감기는 냉기가 외부에서 들어온 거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냉기를 밖으로 뿜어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강력하게, 예, 강력하게 이 방, 그, 몸이 기운이 좋아지게 있지 않습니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택했던 거는 크리스탈정을 엄청나게 퍼먹고요. 제가 아까처럼 신마차를 매일 타먹고 소금물을 먹고 뭐 요구르트도 데워서 먹고 기빈차도 차 대용으로 먹어보고 뭐 그런 거와 함께요. 오행에서 제 같으면 이제 약재 중에 좀 강력한 게 뭐 제면은 덴드로파워라고요. 덴드로파워라는 그 황칠로 만드는 게 있습니다. 뭐 다른 제품도 괜찮은데요. 이런 걸 보통 한 병을 갖고 뭐 한 달치라고 아니면 한 보름치라고 놓는데, 이런 것도 일주일 내에 그냥 먹고 나면 계속 먹는 거죠. 기운을. 내가 기운이 좋아져야 되니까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이제요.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이 아니고 먹고 나서 또 먹고요. 또 기운이 하면 따뜻한 차 먹을 때 또 조금씩 더 먹고 또 먹어주고, 그래가지고 기운을 계속해서 좋게 만들면요, 몸속에서 따뜻한 기운이 생겨요. 이제. 그래서 냉기를 밀어내줍니다. 예, 그렇게 하셔야 되고, 어, 더 빨리 이제 더 되려면은 배지압도 괜찮습니다. 배지압도 괜찮고, 발지압판 밟기라든지 해서 혈을 더 세게 강하게 돌려가지고요 하고, 그리고 식욕이 없어져요. 이럴 때 요즘, 요즘 감기는 보니까요, 식욕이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음식을 먹으면은 더 감기가 더 면역이 떨어집니다. 그렇다고 굶으면 기운이 안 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오행생식을, 오행생식에서 나오는 균형생식이 있어요. 균형생식을 세 끼를 다 드시는 거죠. 식욕이 생길 때까지. 식욕이 없는데 밥을 왜 먹습니까? 근데 이제 식욕이 없다고 죽이를 먹는다든지 이렇게 하는 건 일주일 정도 가는 거는 괜찮은데, 그게 한 달, 두 달 넘어가면요, 그 자체가 기운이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별로 어, 좋지가 않고요. 빨리 일주일 내지 이주일에 몸의 기운을 끌어올려서 체상을 만들려면요, 체상의 기운을 좋게 하는 음식인 생식을 먹고요. 그러면서 자기 증상에 맞게 저 어떤 부분에 따라서 예, 강하게 음식을 먹어주면은 어, 최소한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일, 이 주 걸리자마자 일, 이 주일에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근데 요즘은 약을 먹고 좋아지기 때문에 대부분 한 달을 고생해서 약을 먹고 억지로 좋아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몸의 면역이 좋아지면서 좋아진 게 아니라 어, 약, 약이 <clears throat> 균을 죽여서 이렇게 어떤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완화된 거기 때문에 어, 또 다시 재발을 하더라고요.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은 재발을 하고 다시 감기가 걸려요. 근데 본인이 몸이 좋아져서 걸렸을 경우에는 주위의 사람이 있어도 감기가 걸리지 않거든요. 같이 뽀뽀를 해도 안 걸리고요. 예를 들어서 애가 걸렸다고 제가 같이 먹잖아요. 안 걸려요. 기운이 좋을 때는. 근데 약으로 대부분 대체할 경우에는 조심해봤자 또 주위의 사람들 또 걸려가 또 걸려요. 그래서 한 달 후에 이렇게 나았는데 또 걸려가지고 지금 아까도 제가 누가 어, 생식을 하면 사러 왔는데 십일월에 걸렸는데 아직까지 해가지고 기운이 없다고 거의 삼 개월 이상 이렇게 가는 거죠. 요즘 독감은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생기지 않으려면은 어, 대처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든 약보다는 기운이 좋아지는 방향에서 생식을 먹고 기운이 좋아지는 음식들, 약보다 약을 드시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몸의 면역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그리고 한번 어렵게 아프지만 또 아픈 걸 참아가면서 어렵게 낫잖아요. 그러면 다음에는 다시 재발하지 않습니다. 그 외에 이제 이 증상 말고요, 다른 증상이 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살이 아프다든지 이런 증상이요. 살이 아픈 거는 비가 나빠서 오기 때문에 그건 또 먹는 방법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그 몸이 심장 쪽에 이제 약한 경우에는요, 이 뜨거웠다 이렇게 너무 열이 이제 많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쇳방울도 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떤 쓴맛이라든지 이런 걸 먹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증상을 보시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본인의 감기가 바로 나타나자마자 저희 사이트로 감기 증상을 보내주시면은 그에 맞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근데 그거는 그날 바로 하셔야 됩니다. 감기라는 건 이틀 삼 일 후에 하면 안 되고요. 내가 오늘 걸렸어요. 오늘 자기 전에 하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그때 제대로 처리를 하고 자면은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나을 수 있는 확률이 있는데, 그게 하루 이틀 삼 일 게을러서 지나간 후에 그때서 민간요법을 해보고 이런 자연적인 방법 대체요법을 한다고 하면은 최소한 일, 일주일이 아니고 보름씩, 요즘 옛날에는 감기를 하면 일주일인데 요즘은 감기하면 보름이고 한 달입니다. 그리고 독감으로 가고 폐렴도 가고 하기 때문에 그거는 가급적이면 피하시고 좀 빠른 시간 내에 음, 감기를 하시고 치료를 하려면은 적당하게 하지 마시고 완벽하게 쉬면서 좀 강력하게 저처럼 좀 세게 독하게, 예, 제가 이렇게 그 가방에다가 건강식품을 어디 다니면서 넣어 다니면서 그걸 내갖고 막 먹으니까 사람들이 원장님 뭐하냐고, 아, 내 몸 관리 중이라고. 그래 내가 들고 다니면서 먹, 먹거든요. 아플 때는. 그러니까 평소에는 제가 건강식품을 안 들고 다니고 저녁에만 피곤할 때 먹는데, 저 같으면은 이제 아프면은 들고 다니면서 상쾌해놨고 누구하고 이야기하다가 다시물 주라고 뭘 다 먹어가면서 환을 막 먹어가면서, 예, 먹고 나면은 훨씬 빨리 정말로 몸이라는 거는 빨리 좋아집니다. 그래서 어, 추위에 감기를 미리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요. 걸렸을 때는 저처럼 기존에 있는 방지, 뭐 보조제품이든 뭐들을 그냥 약하게 먹지 마시고 강하게 한 평상시보다 네 배, 열 배 이렇게 많이 드셔가면서 한 일주일 내에 잡는 방법을 선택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아마 감기가 빨리 좋아지고 이전, 이전에 가, 평소의 감기처럼 가볍게 넘어갈 겁니다.